과인은 당분간 새로운 왕비를 맞을 생각이 없소.
전하, 그 자리는 사사롭게는 전하의 지엄이나 크게는 만백성의 국모인 자리이옵니다.
예, 그런 자리를 공석으로 비워두시다니 아니 될 말씀이지요.
서두르지 않겠다는 뜻이오. 국혼으로 인한 변고가 있었고 아직 그 역도들을 잡아들이지 못했소. 이런 형국에 또다시 왕비를 맞을 순 없소. 무엇보다 역도들을 추포하여 백성들의 불안을 잠재우는 게 우선일 것이오.
소신의 의견도 같사옵니다. 하루빨리 역도들을 잡아들여 나라의 기강을 바로 세우셔야 하옵니다, 전하.
과인의 뜻은 전했으니 경들은 역도를 색출함에 있어 최선을 다해주시오.
예, 전하.
아, 형님, 이거는 우리 예상과 너무 다르지 않습니까? 중궁전을 비워두겠다니요. 당장이라도 홍숙이에게 그 자리를 떠안길 줄 알았더니.
저리 나오니 홍숙이에 대해 더 들추고 다닐 수도 없고 어찌합니까?
필시 뭔가를 숨기고 있을 게야.
예? 숨기다니요?
저는 아직도 믿기지가 않습니다. 전하가 소생했으니 덩달아 그 여인도 다시 살아난 거라고만 생각했는데 왜 진작 쌍둥이일 거란 의심은 하지 못했을까요?
오래전 국법으로 반가의 쌍둥이 출생을 금한 적이 있었으니 애초에 쌍둥이가 존재할 거란 생각을 못했던 게지.
쌍둥이를 금했었다고요?
조만간 너도 알게 될 게야. 그 예언 때문에 곧 온 나라가 발칵 뒤집어지게 될 게야. <laughs>
다녀왔습니다, 영감.
근거지는 살펴보았느냐?
예, 다행히 그대로였습니다. 발각되지 않은 듯합니다.
수고했다. 넌 조홍겸 부녀를 데리고 먼저 그곳으로 거처를 옮기거라. 난 오늘 밤 따로 볼 일이 있다.
예.